함수 에프엑스는 a 하고요. 절대값 코사인 bx, 절대값 플러스 c인데요. 이때 주기가 삼분의 파이고요. 그리고 최대값이 오라고 힌트를 줬습니다. 그때 또 f 육분의 파이 값이 일이 될 때 상수 에이비씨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식의 값을 구하여라. 단 a도 b도 둘 다 양수이다 라고 조건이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 이 문제에서 우선은 주기가 삼분의 파이라고 했어요. 근데 우리 보통 코사인 함수에서는 주기를 어떻게 찾았냐면은 바로 앞에 있는 바로 x의 계수, x 앞에 있는 숫자 절대값 b분의 파이를 하면 됐었죠. 원래는 이 파이이긴 한데 절대값이 있기 때문에 이때는 우리 절대값하고 b분의 파이가 주기가 된다고 했잖아요. 이게 바로 삼분의 파이라고 했는데 조건에서 b는 양수라고 했어요. 그럼 그냥 음, b분의 파이가 삼분의 파이구나. 결국엔 짠짠짠 b는 삼이구나 라는 것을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대값이 오라는 힌트를 한번 생각을 해볼 건데요. 우선은 코사인 bx 같은 숫자는 기본적으로 범위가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였을 거예요. 근데 여기에 절대값을 씌우면서 아이고 절대값을 씌우게 되면서 일까지는 동일하지만 우리 마이너스 값이 절대값인데 나올 수 없죠? 그래서 영부터 일까지의 범위로 바뀌게 되고요. 다음과 같은 함수의 모습으로 이제 가까워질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 전부 다 a를 곱해주도록 할게요. a 그리고 절대값 코사인 bx, 그 다음에 여기도 a가 되고, 자, 영은 a 뭐 a를 곱하든 뭘 곱하든 그냥 영이죠. 써주면 되고요. 플러스 c까지 해주겠습니다. 그러면은 c 되고요. A 절대값 코사인 bx 플러스 c 그리고 a 플러스 c 이렇게 범위가 바뀌죠. 지금 결국엔 최대값이 오라는 것 자체는요, 이 에프엑스 함수의 최대값이 오라는 말과 같은 말이니 결국에는 이 모습에서 이거 자체가 에프엑스잖아요. 이 모습에서 이 c가 최소값이 되는 거고 이 a 플러스 c가 최대값이 되는 거죠. 이때 최대값이 오라고 했으니까 아, 결국에 알아낸 건 a 플러스 c가 오겠구나 라는 걸 알아냈어요. 지금 b 값이 삼이고 a 플러스 c가 오라는 걸 알아냈으니 다음 힌트를 이용해야겠죠. f 육분의 파이 값이 일이다 라고 했으니 x자리에 육분의 파이 대입해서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f 육분의 파이는 자, a 그대로 쓰고요. a 값은 아직 모르니까 절대값 그대로 쓰고 코사인 bx인데 b는 삼이죠. 그래서 삼 쓸게요. 그리고 곱하기 x 대신에 육분의 파이 쓸게요. 절대값 닫고 플러스 c도 아직은 몰라요. c 써놓습니다. 이게 바로 일이 나와야 해요.
여기 정리하게 되면은 이분의 파이 나오고요. 이분의 파이는 구십 도잖아요. 그럼 코사인 구십 도 값을 물어보는 거와도 같은데 코사인 구십 도는 영이죠. 자, 그러면 a에다가 영 곱해도 어차피 영이니까 결국에는 그냥 c만 남게 돼요. c가 일이라는 거죠. 그래서 아, c가 일이구나. c가 일이라면은 a는 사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궁금한 건 a 마이너스 b 플러스 c 값이 궁금하니까 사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일 계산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전부 다 계산하면 정답은 이가 나옵니다.